화이팅! 저쪽 멘탈 나가갖고 안 된다.
<laughs>
진짜. 아, good!
체력적으로도.
체력 나쁘지 않다.
아, 맨투맨 입고 온 것 자체가.
그렇지. 한 명 운동하다, 야.
아, 진짜요?
어, 저, 그 V, 저. 그렇지.
운동화는 좀
지금 봐라. 가운데 있는 사람 저. 나이키 운동화 신고 있네.
아,
미끄러지는데.
기본이 안 돼 있네.
바짝, 바짝, 바짝. 팀이 바짝. 갈 수 있다, 할 수 있다. 잡혔다. 그렇지. 아, 미안, 소리. 발 앞에, 발 앞에. 나이스. 돌려. 찔러대, 이때. 우영 good.
고민 너무 많이 했다.
어, 고민 많이 하더라. 나이스. 가자, 찢어, 찢어, 찢어. 됐다. 아, 됐다. 아, 됐다. 마무리. 마무리. 아우, 추워라. 아, 춥다, 이제. 코너, 코너, 우리 코너킥.
다음 주부터인가 한판 하는데, 형님.
아니다.
아니요.
아, 다음 주가 딱 마지막 금요일까지만 춥고, 그다음부터는 이제 영상 10몇 도까지 올라가더라.
네. 좀, 어,
날씨 봤지? 어제 날씨 진짜 좋던데, 공차할 때.
예, 어제 안 추웠어요, 하나도.
진짜 봄 날씨였다, 이제 거의. 중년내가 조금 춥긴 춥더만.
네, 나이스 컷.
어, nice, nice, nice. 우리 거, 우리 거. 가자, 가자, 몰고 가자, 몰고 가자. 됐어. 가! 우열아! 앞으로 가야지. 됐다. 됐다. 어. 우영 good. 됐다. 아, 길다. 나.
주변에 물 사는 거 네, 마트 같은데.
물이요? 그 멀겠네요.
아, 그래. 멈추지 말고
공장 맞은편 보면
까비 까비.
누른다.
오케이.
열이가 예, 열이.
애매하다. 뭐가 애매하다.
열이가 또 빠른 팀한테 만나보면 힘들어요. 진짜 그때처럼.
팀이 자는
예.
여유도 없고 자는. 그렇지. 아!
아우.
우영 good!
우영 good!
Good.
<laughs>
우영 good!
야, 복식으로 그렇게 하자. 약간 동물 소리야.
아, 나이스. 와, 바로 가자.
가라! 가라! 가야지!
태민아, 가자, 가자, 가자.
니가 가야지!
니 잘하는 거 개인기.
야, 이 새끼야, 어디 표정이.
아니지. 니 칠 때는 안 치고.
그래, 씨발.
<laughs> 야, 진짜.
안 쳐야 될 때는 씨발, 존나 치고.
신기해. 오.
어우.
이거 태민이가 마무리 못해서 그런 거다.
형님 뭐 하는 겁니까? 막아야지.
희정아, 집중해라.
아니, 골키퍼가 뭡니까, 골키퍼가. 맞아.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방금 태민이 무조건 칠 줄 알았는데.
저도 당연히 치야 되는 거야. 원래 지 하는 거 잘 맞지.
무조건이지.
저기서는 멈추고 움직 씨. 사람 있을 땐 존나 빨리 하려고.
아, 그 휴대폰, 아, 휴대폰 아니고 뭐고.
우영이다. 철민이가 밑에도 설 수 있나?
저 다음 판 들어가도 됩니다, 형님.
그럴까?
왜 골을 안 넣노, 태미?
골제비가 여기 있으니까는.
아, 맞아. 이거 넣어줘야 된다.
아! 아니 왜 계속, 아니 우리 아까 계속 골키퍼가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데 왜 계속 골키퍼한테 차요?
그러니까. 아니, 바로 옆에 인사이드로 밀면 되는데.
답답해 죽겠다 진짜.
에이, 형님, 출격할게요.
응, 갔어요. 근데 우영이랑 바꿔 그럼. 네가 뒤에서 좀 보자.
예.
로테 하지 마라. 뒤에서 봐.
뒤에서 넣어야지. 아이, 안 되겠다. 빵빵 때립니다, 오늘.
살리고 해. 어.
뒷짐 good.
깜치다 저. <laughs>
뒷짐.
그래.
뒤에 뒤에 뒤에.
줘도 된다. 희정이 줘도 된다.
어, 중앙선 나왔어.
우영아 나가면 갑석이랑 바꿔. 아, 갑석아. 우영 good.
와.
Good, good, good.
키퍼가 이거 슈팅인가?
우영 good.
아, 뒤에 뒤에 뒤에.
갑석 good!
태연아, 바꾸자, 이거.
요즘 너무 놓친다.
안정감이 좀 없다.
군대에서 축구해서 그런지.
저 장교라며. 장교라며. 아, 서부장이다, 이거 완전.
원래 장교는 축구 못했네.
아, 잘 봤다, 잘 봤다.
오, 이건 부사관 스타일인데.
아니다, 아니다.
됐다, 맞았다. 오케이.
야, 나이스!
아, good 수비.
태연아.
뛰다 뛰다 슛. 뛰어 골라야지. 아이 골이다.
우와.
와!
태민이 나오나, 아니, 안 되겠다. 보기 싫었다, 지금. 응, 그래 보인다.
태민이랑 우열이가 완전히 골이 그게 안 되네.
구열아! 구열아, 교체.
태민이 그렇게 교체할까, 아이가?
갑석아, 오른쪽 가라, 오른쪽 가라. 태연아, 밑에 하나.
아, 저 이번 판 쉬고 다음 판 들어가면 네, 제가
아, 맞네.
쉬어서, 오케이.
찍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정민구, 정민구.
Good.
<laughs> 아, 하지 마, 이제 짱. 이게 손이 너무 듣기 싫은 통이다.
갑석 우.
그건 좋네. 태연아, 움직여, 빈대로. 왼쪽 봐라! 야, 왼쪽 텅텅 비우고
아, 갑석 형님, 이거 축구 아니에요, 형님?
위험지역에 노노.
줘.
진하게 먹는 거. 태민이는 멘탈 약해서 계속 체력하는데.
예. 멘탈이 완전히 약해가지고.
태민이 골키퍼. <laughs> 올리면 되겠다.
오늘 안 되겠는데요.
너무 안 되는데. 골키퍼가 씨, 그러면 좀 돌면 안 되고. 살리 살리자.
아웃, 아웃. 완전. 앞에 봐, 앞에 봐. 없다, 둘 데 없다, 둘 데 없다. 둘 데 없다. 그거를 1대0으로 죽이는 거?
한 골도 못 넣나 우리?
어.
어?
태민이랑 구열이가 한 골 못 넣어.
우와.
구열아 어찌 댕기고? 그리 많이 찼는데.
아.
야, 갑성이가 들어가야 되네.
아, 역시 갑소. 아, 갑소, 우.
Good.
자, 끝까지 자신 있게.
이유 슈팅 20개에 한 골. 이거는 빠딱 쳐야 돼, 형님.
어, 호랑이. 네가 담당해라. 오늘 빠따 만큼 있지?
아, 구열이랑 태민이랑.
어, 구열이랑 그 샘이랑, 어. 일단 10대씩 킵이다.
어.
<laughs> 앞으로 잘하면 이제 한 개씩 줄어든다. <laughs>
상대팀이 감탄하는 풋살을 하고 있는데 골이 안 들어가.
태민아. 됐다. 바로 바로.
어, 친구 잘하네. 어, 태민, 긴장해야지.
어.
좋아하는데, 패스. 됐다. 이거는, 오케이! 나이스!
아, good.
아, 태민 good.
태민이 계속 뛰자.
Good, good.
태민이 계속 뛰자.
슈팅 20개에 한 골 good. 태민, 그래도 빠따 10대 있다. 아, good, good, good. 역시 갑소. 에이, 그리 주나. 됐다. <laughs> 됐다, 태민 기다, 오케이. 태민, 오케이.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앞에. 아, 이제 리액션 못 해주겠다.
가자, 태미 가야지.
없다.
아, 주지마 형님.
천천히, 천천히. Nice.
아.
와, 진짜 위험해.
이래줘야 된다.
Nice, nice.
Good. <laughs>
풋살아 good. 자, 태미 그대로 하자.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다 잡았다.
이거 이 새끼야.
어, good!
아, 그거 내려야지.
Good, good!
야, 그냥 밀어넣으라 죽인데.
시도라, 시도라. 이 입장은 아는데.
Go go go.
얘들 그렇게 말 진짜 안 하니까.
아, 알겠습니다.
없다. 됐어.
가자, 태미 가자.
어, 까비.
그렇지.
그렇지.
아유, 터치 뭐.
1분, 1분.
쏘리.
30초 남았습니다.
막공. 끝, 끝, 끝.
고맙습니다.